대한민국의 수호자 우리 국군을 응원합니다. 위문열차의 권재관 차렷 경례 필승!
유정 인사드립니다. 필승!
바로! 야, 오늘 함성 소리
네. 함성 소리 뜨겁습니다.
정말 이럴 거야!
좋습니다.
<laughs> 와, 진짜 오늘 최고입니다.
네.
자, 오늘 해군사관학교의 자랑이죠. 해군사관학교 밴드반 바이킹이 꾸며진 무대로 오프닝을 활짝 열어봤습니다.
네, 정말 해군사관학교의 자랑이라고 말할 만 정말 한데요. 멋진 무대를 선사해준 우리 바이킹 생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요 위문열차의 도착지입니다. 정예호국 단성, 육성의 요람이자 참군인을 양성하고 미래전장을 준비하는 해군사관학교입니다.
네, 저는 오늘 이곳 해군사관학교를 들어서면서요. 재관 씨 보셨어요? 푸르른 바다가 눈앞에 펼쳐지는데 정말 거기에 제 마음을 뺏겼습니다.
봤죠? 그럼요, 그럼요.
해군사관학교의 이 분위기 역시 마찬가지 아닐까 싶은데요.
네, 아까 들었던 함성과 마찬가지로 힘찬 기상과 그리고 에너지가 물씬 느껴집니다. 우리 해군사관학교의 축제죠. 옥포제가 펼쳐지고 있잖아요. 맞죠, 여러분?
해군사관학교의 전통의 축제인 옥포제는요, 매년 봄에 개최가 되는데요. 계절을 만끽하고 젊음을 발산하는 옥포제를 통해서 멋진 추억 여러분들 남기시길 바라겠고요. 또 위문열차와의 추억도 여러분들 큰 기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요. 낭만, 젊음 그리고 음악이 함께하는 이 시간 함께 마음을 모아 우리 해군의 슬로건을 함께 외치면서 출항의 시동을 걸어볼까 합니다. 강한 해군!
오!
야, 해군사관학교 정말 남다릅니다.
네, 정말 에너지가 남다릅니다. 네.
그러게요. 자, 오늘 첫 번째 무대 소개해 주시죠.
네, 여러분 실력파 걸그룹으로요. 데뷔 초부터 정말 뜨거운 주목을 받고 있는 팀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음악의 향기를 선사하겠다는 5명의 요정들입니다. 리센느의 무대입니다.